안녕하세요. 이번 딥 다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함께 살펴본 투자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음, 라이콤 종목 코드 삼팔팔칠공이죠. 이 기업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어, 현재 라이콤 주가를 보면요. 실제 사업 실적과는 좀 뭐랄까 동떨어져 움직이는 듯한 모습인 게요. 그 배경에는 현재의 어려움도 있지만 미래 성장에 대한 어떤 강한 기대감, 그러니까 일종의 서사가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에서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. 라이콤의 신사업, 특히 그 광섬유 레이저나 자율주행 라이다 같은 것들이요. 이게 본업에서 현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 속도보다 과연 더 빠르게 실질적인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? 이 시간 싸움에서 누가 이길지를 예측하는 게 어, 중요해 보입니다.
아, 시간과의 싸움이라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그럼 먼저 그 본업부터 좀 짚어보죠. 광증폭기 사업 말입니다. 원래 데이터 통신망에서 신호를 키워주는 그 핵심 부품으로 라이콤의 주 수입원이었잖아요.
네, 그랬었죠.
세계 최초로 피엔피 타입, 그러니까 plug and play, 그냥 꽂으면 바로 작동하는 편리한 방식의 광증폭기를 상용화했고 또 기술 기준이 엄청 까다로운 일본이나 유럽에도 대규모로 납품한 실적이 있고요.
그렇죠.
이런 걸 보면 라이콤이 광 기술 분야에서는 확실히 음, 실력을 인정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그 기술력 자체는 분명히 자산입니다. 그런데 어, 바로 여기가 문제예요. 그렇게 잘 나가던 본업이 현재는 좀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. 매출은 계속 줄고 있고 영업 적자도 지속되면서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자꾸 줄어들고 있거든요.
아, 현금이 줄어든다.
네, 부채 비율이 낮다는 건 그나마 다행이지만 당장 운용 자금이 마를 수 있는 이른바 유동성 위기 위험이 더 현실적인 우려 사항이라는 거죠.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없을 수도 있다는.
그렇군요.
그리고 저기 재고 자산이 너무 많이 쌓여 있는 것도 좀 부담이고요.
본업이 이렇게 좀 흔들리는 상황에서 역시 회사가 기대를 거는 건 신사업 쪽이겠군요.
맞습니다.
첫 번째 주자가 바로 자율주행차의 눈이라고 불리는 라이다 센서죠. 레이저를 쏴서 주변 환경을 이렇게 쓰리디로 인식하는 기술.
네네.
요즘 라이콤 주가 움직이는 거 보면 거의 모든 원인이 이 자율주행 테마랑 엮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같아요. 관련 뉴스 하나 뜨면 그냥 주가가 확 움직이니까요.
네, 맞아요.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분석 자료는 좀 냉정한 시각을 보여줍니다. 라이다 기술 자체는 유망한데 음, 아직은 높은 비용 문제 같은 것들 때문에 시장이 커지는 속도가 좀 더디다는 거죠.
그래서 이게 언제 라이콤의 실질적인 매출로 이어질지는 상당히 불확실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시장의 기대는 뜨거운데 실제 사업 성과 사이에는 아직 간극이 좀 크다. 이 점을 좀 인지하셔야 할 것 같아요.
아, 시장에 관심하고 실제 돈 버는 시점하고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. 이 부분은 꼭 기억해야겠네요. 그런데 라이다 말고 또 다른 신사업 이야기도 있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어쩌면 이게 더 현실적인 기대주일 수도 있어요. 바로 산업용 로봇 같은 데 쓰이는 광섬유 레이저입니다. 라이콤이 이걸 십 년 넘게 연구 개발해서 이미 상용화까지 끝낸 분야라는 점이 중요합니다.
아, 이미 상용화까지?
네. 자료 분석에 따르면 시장은 저기 화려한 라이다에 더 열광하는 경향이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실제 매출을 일으킬 가능성은 오히려 이 광섬유 레이저 쪽이 더 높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만약에 예를 들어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대규모 수주계약 같은 게 터져준다면 이게 이천이십육 년쯤 흑자 전환을 이끌 첫 번째 어, 실질적인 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저희 추정치도 이천이십육 년 흑자 전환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이게 주로 이 레이저 사업 성과에 달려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와, 시장의 관심사랑 실제 수익 가능성 사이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정말 흥미로운데요? 그럼 이런 기대와 우려가 막 뒤섞인 상황이 현재 주가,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 기준으로 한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대인데 여기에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?
주가는 명확히 테마 중심인 것 같아요. 말씀하신 자율주행 기대감, 또 광섬유 레이저 잠재력, 그리고 가끔씩 뭐 육지 같은 통신 인프라 투자 이슈 같은 것들. 최근에 외국인 매수세가 좀 들어오긴 했지만 분석 자료는 이것이 회사의 기초 체력, 그러니까 펀더멘털보다는 단기 테마를 쫓는 어, 약간 투기성 자금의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기술적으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?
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면요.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예상 주가 범위는 지지선인 오십이 주 최저가 이천이십 원, 그리고 저항선인 오십이 주 최고가 사천백십오 원 이 사이로 제시되고 있습니다. 만약에 그 이천이십 원 지지선이 힘없이 무너진다. 그러면 이건 좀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. 테마가 소멸된다거나 아니면 진짜 유동성 위기가 현실화된다거나 혹은 그 과거 합병 관련해서 잠재적인 매도 물량, 흔히 overhang이라고 하죠.
아, overhang.
네, 시장이 갑자기 풀릴 수 있는 대량 주식 부담인데 이런 이슈가 불거지는 신호일 수 있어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.
참고로 현재 라이콤에 대해서 증권사들이 제시하는 공식적인 목표 주가는 없다는 점도 저희가 유의해야 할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
이게 아직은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주목하는 범위 밖이다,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고 그만큼 주가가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에 더 크게 좌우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딥 다이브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라이콤은 어떻게 보면 두 개의 현실이 공존하는 기업 같아요. 한쪽에는 현금이 계속 소진되고 있는 어려운 본업이 있고요. 다른 한쪽에는 미래는 기대되지만 아직은 좀 불확실한 신기술, 라이다 같은 거죠. 그리고 어쩌면 이것보다 더 빨리 현실적인 매출원이 될 수도 있는 또 다른 신사업, 바로 광섬유 레이저. 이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입니다.
네, 그래서 가장 큰 위험 시나리오라고 한다면 역시 신사업이 제대로 자리를 잡기도 전에 현금이 바닥나는 상황이겠죠. 이건 결국 유상증자 같은 방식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기존 주주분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 있습니다.
아, 그게 제일 걱정이네요.
그렇죠. 따라서 앞으로 나올 실적 발표를 보시면 현금 흐름이나 재고자산 변화 추이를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과거 합병 관련된 잠재적 매도 물량, 즉 오버행 리스크하고 라이다 센서 시장 내에서의 아주 치열한 기술 경쟁 환경도 계속 주시해야 할 변수입니다.
네, 정말 다각도로 살펴봐야겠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라이콤이 과거에 그 광증폭기 사업에서 보여줬던 검증된 광기술력 있잖아요.
네.
이게 과연 새로운 분야인 광섬유 레이저 사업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얼마나 높여주는 좀 믿을 만한 근거가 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한 분야에서의 기술적 성공이 전혀 다른 첨단 응용 분야에서의 성공까지 담보할 수 있는 건지 여러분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